반갑습니다. 슈떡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바로 Valheim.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일 스팀을 통해 얼리 액세스로 공개된 게임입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느낌은 한마디로 마인크래프트 스카이림 버전입니다. 텍스처가 네모네모하긴 해도 환경 묘사는 꽤나 괜찮은 편인데요. 예를 들어 같은 오브젝트일지라도 비를 맞은 상태인 것과 아닌 상태가 불빛이 반사되는 모습이 다릅니다. 물론 십 년 전에 나온 게임에서도 이 정도 환경 묘사는 하고도 남았었지만 이 게임의 용량이 일 기가란 걸 고려한다면 상당히 괜찮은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장르의 게임을 안 해보셨더라도 크게 어려울 것이 없을 정도로 크래프팅 빌드가 직관적입니다. 특정 아이템을 인벤토리에 넣으면 자동으로 레시피가 해금되는 방식이죠. 당연하지만 특정 몬스터에게서만 나오는 아이템에서 레시피가 해금되기도 하기 때문에 게임을 제대로 즐기려면 제작과 모험의 밸런스를 적절히 유지시켜줘야 합니다. 이 게임에서는 사실상 항해가 필수인데요. 월드 자체가 육지 반 바다 반인데다 현재 시점 기준으로 탈 것이 배뿐이기 때문에 안 쓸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경우에 따라선 항해 중에 거대 바다뱀이 등장해 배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런 종류의 게임들이 다 그렇듯 여러 사람들이 함께 플레이해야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요. 물론 게임 자체에서 싱글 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혼자서 조용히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혼자 하셔도 충분합니다. 다만 혼자서는 게임상에서 랜덤으로 발생하는 각종 이벤트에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가 없어서 후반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급상승하게 되겠지만요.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기준으로 아직 얼리 액세스로 공개된 지 한 달도 안 된 시점이기에 아직 완성되지 않은 많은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 삼백만 장이나 팔렸으니 제작진은 한동안 개발비 걱정 없이 쭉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지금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이지만 앞으로 추가될 컨텐츠들을 비롯해 유저들이 만들어갈 각종 모드들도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픽 분위기가 취향에 안 맞아서 마인크래프트를 한 번도 안 해봤었는데요. 반면 이 게임의 경우는 진지한 분위기가 제 취향에 맞아서 오래오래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따봉 꾹꾹, 구독하기 꾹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